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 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아멘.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여인들이 향품을 바르기 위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안식일은 금요일 오후 6시부터 토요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그 안식일이 지난 아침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하면 주일 아침이 되는 겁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예수님이 금요일 오후 3시경 돌아가셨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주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을 때 혹시 빌라도의 반응이 생각나시나요? 44절 말씀입니다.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예수님이 벌써 죽었을까 생각하며 확실히 죽었는지를 백부장에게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요, 요셉이 급하게 빌라도를 찾아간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제 조금 있으면 안식일인데 안식일이 시작되면 아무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장례를 준비할 수도 없고 시체를 만질 수도 없습니다. 주님을 그냥 십자가에 매달아 둬야 하는 거죠. 그렇게 하루를 보내야 하는 겁니다. 마음이 급한 거죠. 그래서 빌라도를 찾아가 당돌이 예수님께 시체를 요구합니다. 이제 곧 안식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주님의 장례를 준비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겨우겨우 주님의 시체를 십자가에서 내려 세마포에 싸서 무덤에 넣어두기만 한 거죠. 그렇게 아무 일도 할 수 없었던 안식일이 막 끝났습니다. 성경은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무덤으로 갔다 그럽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주님께 가는 거죠. 이들이 가면서 뭐라고 말하나요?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가기는 갑니다. 그런데 방법은 없습니다. 정작 가도요, 무덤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향품을 바를 수 없다는 걸 이들도 압니다. 알면서도 아침 일찍 일어나 가는 거죠.
여러분, 왜 이런가요? 왜 대책도 없고 방법도 없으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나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마음이 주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 때문에 이 돌을 누가 굴려줄지 모르지만 무작정 달려갈 수밖에 없는 이 여인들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머리로 계산하고 답이 나와야 하는 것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틀린 말 아니죠. 그러나 그 머리로 주님 일하는 거 아니죠. 그 머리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거 아닙니다. 다른 제자들은요, 지금 머리 좋아서 가만히 있나요? 마음이 있었으면 향품은 준비 못했어도 같이들 가서 돌이라도 굴렸어야죠. 사랑하는 마음이 대책도 없고 가봐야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걸 아는데도 몸을 움직이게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4절에요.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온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웁니다. 마음은 지금 당장이라도 가고 싶으나 안식일을 지나야 되는 거죠. 지나자마자 이른 아침 무조건 가는 겁니다. 주님을 향한 이 마음, 그리고 뭐 다 안 가면 어떻습니까? 그저 몇 사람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가는 거죠. 그런데 그때 큰 돌이 치워지는 역사가 경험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맨 먼저 만나는 영광스러움과 주님이 살아계시다는 감격을 제일 먼저 누립니다. 사랑으로, 그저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마음 졸일지라도 이 마음으로 기도하고 이 마음으로 예배할진대 이 마음으로 방법도 없고 안 될 거 알면서도 그러나 그 마음으로 해보는 거죠. 여러분, 그때 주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뭐가 됐든 뭐가 됐든 이 내 삶에 이 큰 돌들이 굴려지는 역사가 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기를, 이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